오른쪽 원기둥의 전개도의 둘레가 160.8cm일 때 원기둥의 높이는 몇 cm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 지금 전개도는 두 개의 합동인 원하고 그 다음에 옆면은 직사각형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림에서 주어진 것은 밑면의 반지름이 6cm, 그리고 원주율이 3.1이라는 것과 둘레입니다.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죠? 원기둥의 높이인데 원기둥의 높이는 지금 이것은 이렇게 생긴 만약에 원기둥을 펼쳤다라고 했을 때 얘가 높이잖아요. 이 네모 센티미터는 전개도상에서 옆면, 즉 직사각형의 세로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좋아요. 우리 이 세로를 바로 이제 원기둥의 높이니까 네모 센티미터라고 하고 그 다음에 네모에 관한 식이 어떻게 160.8이 나왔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은 자, 반지름이 6cm인 원의 둘레, 이를 어떻게 구하죠? 지름, 그러니까 반지름의 2배에다가 원주율 3.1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얘 펼치면 이 밑면의 둘레하고 옆면의 뭐가 가로가 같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길이가 같은 것을 체크를 해보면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이 길이 네 개가 다 같아요. 즉 둘레를 구할 때는 이렇게 밑면의 둘레가 몇 번? 네 번 더해졌으니까 곱하기 4에다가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네모, 여기랑 또 여기도 둘레에 속하는 거죠? 네모를 더해서 이것이 160.8이 나왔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 계산할게요. 12죠? 12 곱하기 3.1 계산해 볼까요? 여기다가 3을 4까지 곱해줘야 되기 때문에 자, 12 곱하기 3.1 계산하면 12, 36이니까 372예요. 즉, 한 원의 둘레는 37.2에다가 곱하기 4. 여기다가 지금 네모가 두 번 더해졌으니 네모 곱하기 2로 식을 바꿔줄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37.2 곱하기 4를 한 번 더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4, 2, 8, 7, 4, 28, 3, 4, 12니까 148.8이죠. 여기에다가 네모 곱하기 2가 160.8이다. 그럼 네모 곱하기 2는 160.8을 140.8 이렇게 빼주면 되겠습니다. 얘랑 얘랑 더해가지고 얘가 됐으니까요. 그쵸? 그럼 이걸 계산해주면 8 빼기 8은 0이고 자, 160 빼기 148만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그럼 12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따라서 네모 곱하기 2가 10이기 때문에 우리 네모는 마지막 12 나누기 2의 계산을 하면 되겠어요. 그럼 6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아, 따라서 원기둥의 높이는 몇 센티미터? 6cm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어요.